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 오늘은 저의 노숙장에 있는 아이들 여러분들께 구경시켜드리고 저렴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이 아이들 여러분들께 예쁠 때 판매해드리고 또 나머지 아이들은 안으로 들여가려고 합니다. 여기 노숙시키는 시스템이 아직 정비가 안 돼서요. 오늘 득템하세요. 자, 아르제 3,000원씩 드립니다. 4개 있어요. 아르제 3,000원씩 드립니다. 자, 옆에 있는 아이는 제가 사실은 녹화를 했는데 녹화가 잘 안 돼서 다시 하는 바람에요. 자, 요 아이 뭘까요? 요 아이 갑자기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요 아이 <laughs> 어쩌면 좋아요, 여러분. 요거 3,000원 드립니다. 보내드릴 때 이름 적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벌써 이름 아셨죠? 요 아이, 이 아이. 자, 요 아이는 11번 SP입니다. 11번 SP고요. 자, 요 아이는 5,000원 드립니다. SP. 자, 요 아이 5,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름을 찾기 전에 일단 방송부터 합니다. 자, 보내드릴 때는 될 수 있으면 이름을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15번입니다. 이 아이도 5,000원. 자, 2번 SP입니다. 너무 예쁘죠? 멋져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15cm 이상 되는데 외두예요. 색감도 너무 예뻐요. 노숙에 오래 있어가지고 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카이노스입니다. 카이노스 2개 있어요. 자, 카이노스도 5,000원 드립니다. 자, 에브니 구경하실까요? 에브니. 자, 손톱이 너무 예쁜 아이. 자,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자구 키운 거라 이름이 없어요. 정말 SP입니다. 20번 10,000원 드립니다. 자, 신나요. 이제 이름 압니다. <laughs> 골드글로우 8,000원 드립니다. 자, 3번입니다. 골드글로우 3번 8,000원 드립니다. 자, 황비양이 얼마 전에 나왔어요. 노숙을 시키기, 한번 노숙을 시켰다가 안에 가서 여러분께 판매 영상 올렸는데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근데 아직 물이 안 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올해는 물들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가을에 제가 또 물을 들여 볼게요. 황비양 10,000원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 아이는 잘 아시죠? 아테나 금입니다. 자, 제가 어저께 밖에 잠깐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숙을 시키면 어떨까? 금 발현이 더 빨라질까? 그리고 한번 내놨는데 들여가야 됩니다. 자, 이 아이 아테네 금 30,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 볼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 아이 펜지 군생이에요. 펜지 군생인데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가 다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머리두수는 둘, 넷, 여섯 개고요. 자, 이 아이는 15,000원 드립니다. 펜지 군생 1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이 아이 뭘로 아주 큼직한 거 제가 사다가 여러분들께 판매해가면서 이렇게 노숙을 시켰더니 이 아이들이 아주 짱짱해졌습니다. 아주 자그만해졌어요. 네, 이 아이들 여러분들이 구매하셔가지고 조금 큰 분에 심어주시면 금방 중대품 됩니다. 왜냐고요? 중대품을 이렇게 줄여놔서요. <laughs> 자, 멀로 4,000원 드립니다. 48번 드리겠습니다. 멀로 48번. 자, 이 아이의 가격은 4,000원씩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laughs> 네온나이트입니다. 미처 화분가에도 못하고 이렇게 노숙장에 제가 이렇게 놔뒀었는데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 환상적이에요. 지금 해가 있어서 좀 덜 보이는데 나인 저는 입술을 잘 화장을 못해요. <laughs> 저는 화장을 못해서 늘 맨날 얼굴인데요. 이 아이 화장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립스틱을 이렇게 발라볼까요? <laughs> 언젠가는 제가 화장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겠죠. 가꾸기 나름이라는데 저는 제 외모에 그렇게 <laughs> 관심이 없어요. 글쎄. 자, 이 아이. 자, 네온나이트. 자, 립스틱을 짙게 바른 이 아이들. 자, 3,000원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신납니다. 둘러보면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예쁘지 않은 것 같은데 보면 볼수록 예쁜 매력 덩어리. 자, 이 아이 탑레드 염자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23번. 자, 이 아이는 10,000원 드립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목대도 좋고요. 자, 옆에 있는 이 아이는 탑레드. 와, 너무 색감이 예쁘죠? 자, 이렇게 이쁜 아이. 자, 이 아이는 여러분 22번 득템하세요. 하나에 있어요. 하나에 5,000원 드립니다. 5,000원 드려요. 22번. 너무 예쁘죠? 자, 옆에 있는 아이 한번 보실까요? 옆에 있는 아이는 와, 이렇게 예뻐요. 와, 이 아이 한 5개 정도 있습니다. 와, 색감이 기가 막히게 물들었는데 24번 탑레드 5개 있어요. 자, 24번 주세요 하면 이 아이는 3,000원 드립니다. 야, 너무 좋죠, 여러분. 자, 탑레드 염자. 자, 3,000원 드립니다. 얘 저 자기 좀 봐달래요. 덴트라잼입니다. 덴트라잼.
자, 단트라잼은 여러분, 덴트라잼은 10,000원 드립니다. 이 아이 몇 개 없어요. 자, 여러분들께 많이 갖다 판매했는데요. 자, 덴트라잼. 자, 10,000원 드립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할게요. 10,000원. 46번. 자, 스노우바니. 자, 스노우바니 이 아이 작년 가을부터 제가 키웠는데요. 아주 따글따글하게 키워줬습니다. 야무져요. 군생으로 너무 예쁜데. 자, 이 아이 스노우바니 이 아이는 5,000원 드리겠습니다. 군생입니다. 자, 파랑새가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파랑새. 자, 이 아이 제가 이렇게 노숙장에 화분갈이 못하고 이렇게 내놔서 달궜는데요. 자, 이 아이 3,000원 드립니다. 얼마라고요? 파랑새가 3,000원. <laughs> 자, 아까 처음부터 헤맸던 아이. 자, 이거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이렇게 핑크 샴페인 같은데요. 핑크빛으로 혹시 안 들어오면 저 혼날까봐. <laughs> 혼날까봐 발뺌합니다. 자, 50번 샴페인. 50번 샴페인은 3,000원 드립니다. 여러분, 샴페인이 매력이 있어요. 키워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다른 아이들보다 샴페인이 매력 있는 아이거든요. 여러분, 샴페인 득템하세요. 3,000원씩 드릴 때, 이 아이 좋은 아이입니다. 자, 뒤로 살짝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해가 더 비치고 있죠. 자, 해를 감춰줘. 자, 이 아이는 8번입니다. 은슬로인데요. 이렇게 노숙장에서 제가 이렇게 달궜어요. 어떤 이렇게 색감도 나오고 색구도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이 아이들 오늘 득템하세요. 오늘만 이 가격입니다. 이 5,000원 드립니다. 자, 5,000원 드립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운슬로 군생입니다. 7번입니다. 7번 이 아이 몇 개 있어요. 근데 먼저 주문하시는 분 선착순으로 이쁜 거 먼저 보내드리겠어요. 자, 이 아이는 정말 멋지거든요. 따글따글 달궈줬어요. 머리 두수도 많고 17cm에서 20cm까지 골고루 있습니다. 자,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자, 이 아이 13,000원 드립니다. 자, 운슬로 구경할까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저쪽에 가면요, 더 많아요. 이따 저쪽에 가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피치걸입니다. 피치걸. 이 아이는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금세 이렇게 따글따글 해줬어요. 자, 피치걸. 색감이 이 색깔이 아니고 미색으로 정말 멋진 아이거든요. 이렇게 백봉 물들은 거하고 똑같이 물들어요. 이렇게 멋진데 이렇게 물들어요. 자, 이 아이 15,000원 드립니다. 피치걸 군생. 자, 대품. 자, 15,000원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자, 이 아이 뭘까요? <laughs> 너무 이쁘죠, 여러분? 너우예요. 너우를 갖다가 이렇게 밖에다가 낸 노숙을 했더니 이 립스틱을 이렇게 짙게 발랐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뻐요. 뽀샤샤해요. <laughs> 우리 너무 예쁜데 이 아이 16번 드립니다. 16번 3,000원 드립니다. 몇 개 없어요. <laughs> 그 다음에 뭘 보여드리면 좋을까? 와, 이런 아이들 너무 이쁘죠? 이런 거 뭘까요? 이름이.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너무 멋지죠? 자, 이거 SP로 해가지고 51번 하나 있어요. 하나 10,000원 드리겠습니다. 51번 SP. 이거 보내드릴 때 이름 써드릴 거예요. 자, 요거 10,000원 드립니다. 자, 꼭 이게 노숙의 묘미죠. 자, <laughs> 할 말 없으면 노숙의 묘미랍니다. 자, 이 아이 나울입니다. 나울 군생인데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정말 이뻐요. 만나보셔요. 이 아이 진짜 득템하세요. 색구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 아이는 자, 12,000원 드리고요. 너무 이쁘다. 그죠? 아이스 라즈베리 요 아이 10,000원 드립니다. 따글따글 너무 예쁘고요. 이걸 심으실 때는 하나하나 심어주실 생각이 아니시면 흙을 조금 남겨주셔야 합니다. 아시죠? 자, 와, 이거 이쁘죠? 너무 예쁜데 이름이 없어서 저는 SP로 6번 드렸습니다. 자, 이 아이 득템하세요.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여러분 너무 예쁜 거 보여드릴까요? 자, 꽃피는 염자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건강하고 튼튼한 아이인데 가을 되면은 11월, 12월 되면은 꽃을 정말 멋지게 피워줄 아이인데, 자, 이 아이 12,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많이 세일해 드리는 거예요. 5번이에요. 꽃피는 염자 중대품 12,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핑크베라입니다. 이 아이 아주 핑크핑크하게 정말 예쁘게 물들었는데 요즘 제가 좀 해가림을 조금 해줬더니 물이 좀 빠졌어요. 그래도 예뻐요. 여전히 군생으로 멋진 아이 핑크베라 군생. 자, 사이즈는 14cm에서 15cm 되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얼마예요? 6,000원 드립니다. 핑크베라 6,000원 드리고요.
자, 나울입니다. 나울. 와, 이렇게 이뻐요. 멋지고 사이즈는 20cm 정도 됩니다. 18cm에서 20cm 되고요. 색감도 예쁘고요. 완전 묵둥이입니다. 이 아이는. 자, 이 아이 13번. 자, 나울 15,000원 드립니다. 이 아이 한 개 있는 아이입니다. 득템하세요. 자, 이 아이는 여러분 부케가 이렇게 물들었어요. 여러분들께 파랭이 갖다가 열심히 팔고 남은 거 이렇게 밖에 노숙했는데요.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8,000원 드립니다. 두 개 있습니다. 부케. 자, 10번입니다. 10번. 자, 10번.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은솔로 구경 조금 더 시켜주고 핑크베라. 저 색감 너무 이쁘죠. 와, 제스타. 제스타 완전 묵둥이. 자, 제스타의 모습이 요 모습이에요. 자, 너무 이쁘죠. 제스타. 이 아이 오늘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번호는 18번입니다. 한 개 있어요. 제스타 많이 있는데 이 아이는 한 개 있습니다. 이 수영은. 자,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이 아이를 꼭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요. <laughs> 여러분 이거 뭐예요? 아우렌 뭐예요? 이름이 아우렌시스인데요. 와, 이거 보는 동안 제가 와 이쁘다 그랬잖아요. 이거 아우렌시스 아닌 줄 알았어요. 너무 멋지고 예쁜데 이 아이 오늘 득템하세요. 자, 7,000원, 아니 17번 9,000원 드립니다. 자, 17번 9,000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옥상 다육에 있는 아이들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름이 뭐 환타지아로도 나오는데 환타지 아니고 제가 이 보내드릴 때는 얘 이름, 본연의 이름 찾아드릴게요. 이렇게 이뻐요. 소개시켜 놨더니 이 아이는 5,000원 드립니다. 21번 5,000원 드립니다. 자, 옥상에 갔다 왔다면 이제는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미처 소개하지 못한 아이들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 화이트 그린입니다. 자, 이렇게 멋지고 예쁜데요. 사이즈가 18cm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 오늘 자, 15,000원 드립니다. 자, 63번입니다. 63번 화이트 그린이 15,000원. 옆에 살짝 있는 아이, 이 아이 물을 안 줬는데요. 이 아이 이제 잠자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좀 작아요. 그래도 사이즈는 15cm 이상 됩니다. 자, 이 아이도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54번입니다. 54번 15,000원 드리고요. 자, 어떤 거 드릴까? 요 아이 드릴까요? 요 아이. 자, 요 아이. 이렇게 수영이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요. 자, 요 아이는, 요쪽에 요 아이가 조금 이쪽에 있는 아이가, 상관없기는 한데 조금 작아졌죠? 이제 잠잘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 57번 화이트 그린이 57번이에요. 와, 이 스티커가 안 떨어져요. 잠시만요. 자, 57번 이 아이도 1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는 갑자기, 이 아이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패스하고 갈까요, 여러분? <laughs> 자, 이따가 또 생각나면 말씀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와서 저희 집에 오늘 창 좀 구경시켜 드릴까요? 저희 집에 창이 요 아이들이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저는 이게 다육이를 매니아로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좋아서 키우는 아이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밭에서 자구를 떼어서 키우기 때문에 제한테 이름 없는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SP로 한 번씩 막 판매하고 그러는데 그 대신 이 아이들이 정말 멋진 이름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근데 제가 단지 SP로 드리는 것 뿐입니다. 자, 오늘 하나 선물 드리고 갈까요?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 밭에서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60번. 이름은 몰라요? 이름도 몰라요. 이 자구를 키웠기 때문에 이름이 없어요. 열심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laughs> 제가 처음에 자구를 떼었을 때는 이렇게 이름들을 다 붙여서 해놔요. 제가 안 해놓는 게 아니랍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해놓으면 이런 거 멋있죠. 이렇게 해서 저쪽 밭으로 가는 순간 그 아이들이 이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성체가 없어지면 이름이 헷갈리잖아요. 그래가지고 SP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제 변명이 되었을까요? 네, 여러분들께 자랑을 한다면 다육사랑은 다육이를 정말 사랑해서 <laughs> 어떤 분은 농장에 가면 싸고 싼 게 창인데 아깝기 싫이 너 왜 키우냐 하는 분 계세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다 생각합니다. 물론 농장에 가면 저렴한 것들도 많이 있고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아끼는 아이들 이쁘게 키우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것도 있잖아요. 농장에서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예쁘게 키우는 것도 좋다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하나 더 드릴까요? 몇 개 드릴게요. 우리 밭에서. 야, 이거 너무 예뻐요. 딱 봐도 여러분 이름 아시겠죠? 59번. 자, 59번 이 아이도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59번 10,000원 드립니다. 창 좋아하시는 분들. 이 아이는 자구를 키우다 보니 손톱이 하나가 약간 이런데 그래도 이 아이 환엽성도 좋고 예뻐요. 자, 58번. 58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갈 수 없어서 여러분들께 막 드립니다. 자, 이 아이 뭘까요? 자연군생 주피터입니다. 우리 회원님이 주라고 그랬는데 안 팔 거야, 내가 키울 거야 했는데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자, 주피터 환엽이고 멋있는 아이. 이 아이도 10,000원 드립니다. 왜 비싸냐고 하지 마세요. 제가 자구를 이거 많이 오래도록 키운 거랍니다. 이건 요거는 진짜 저희 밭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는 아이예요. <laughs> 믿으시거나 말거나 저는 이 아이들 이쁩니다. 이 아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도 쌍두로. 자, 이 아이도 10,000원 드리겠습니다. 59, 3번. 자, 53번 10,000원 드립니다. 하나씩이에요. 더 달라기도 없어요. 이 아이들은. 와, 이 아이 한번 드려볼까요? 득템하세요. 이 아이. 이 아이는 금기도 있고 정말 매력덩어리인데, 와, 여러분 이거 득템하세요. 이거. 이 아이 10,000원 드립니다. 52번 10,000원 드립니다. 자, 여기 와, 이거 후레뉴 좋아하시는 분 계실까요? 후레뉴 자구 키워가지고 제가 따가지고 이렇게 키웠는데요. 후레뉴 요거 둘레 머리도 둘레 맞네요. 자, 후레뉴, 자, 군생. 이 아이는 제가 자구 키운 거예요. 후레뉴 10,000원 드립니다. 자, 49번. 저희 밭에서 지금 10,000원의 행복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끼어가지고 우리 회원들 요거, 미판매라고 써붙이고 안 판매하는 거 오늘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밭 구경 또 밖에 있는 노숙장 구경 시켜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오면 이렇게 소소한 거 잘 찾아보시면 예쁜 거 멋진 아이들도 곳곳에 있거든요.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만난 커피도 드시고 놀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멀리 계신 분들 우편으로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휴일인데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 다육사랑 늘 사랑해 주시고 부탁드리는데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